네, 안녕하십니까. 바른한자의 김정한입니다. 자, 아직 한자가 많이 남아있습니다. 여러분들 빠른 진도를 위해서 오늘부터 재밌는 요소는 조금 빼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뾰로롱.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죽 위자입니다. 부수죠? 부수. 가죽 가방들이 쌓여져 있는 모양 가죽 위자입니다. 자, 가죽 위자 부수표에서 보셨고요. 그 다음에 클 위자입니다. 자, 가죽 옷을 입은 모델들은 다 키가 크죠? 그래서 가죽 옷을 입은 사람들이 크다. 그래서 클 위자, 클 위자 뒤에 여러분들 아시는 글자, 사람 위자 붙이면 위인, 큰 대자 붙이면 위대하다 이렇게 되겠죠? 위인 다음에 자, 전할전자 붙으면 위인전. 여러분들 어릴 때 많이 읽었던 위인전 되겠네요. <clears throat> 자, 다음 어긋날 위자입니다. 어긋날 위자. 자, 가죽을 입고서 천천히 걸어 나가는 것은 법에 어긋난다. 최근 가죽 문제 때문에, 동물의 천연가죽 때문에 불만이 많죠. 법적으로 제재를 해야 된다는 얘기가 있는데요. 자, 그게 법에 어긋난다 해서 어긋날 위자입니다. 어긋날 위자. 어긋날 위는 이제 위반이나 위헌, 위법 등에 쓰입니다. 무엇을 어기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에워쌀 위자입니다. 에워쌀 위자. 자, 가죽 옷을 입은 사람이 법을 어겼으니까 경찰들이 그를 에워쌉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에워쌀 위자. 에워쌀 위자. 에워쌀 위자는 말이죠. 에워쌀 위자 앞에 자, 수레에 탄 벼슬아치를 대나무로 죽이고서 세운 법, 범자 들어가면 범위, 어떤 것의 포괄적인 반경을 범위라고 하죠. 자, 그렇습니다. 다음 시위자입니다. 시위자. 시위. 시라고 하는 것은 시줄, 시줄, 가로로 놓여있는 실, 실 가운데 가로로 놓여있는 실을 시줄이라고 하는데요. 자, 그래서 가죽을 재단하는데 쓴 실, 실의 시줄입니다. 시줄 위자. 그래서 여러분들, 자, 위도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들, 법도도자죠. 위도라는 것은 지구에서 적도와 평행을 이루도록 설정해 놓은 선을 자, 위도라고 합니다. 자, 아시겠죠? 자, 다음입니다. 호위할 위자. 호위할 위자. 자, 가죽옷을 입은 사람이 자, 경찰에 쌓여서 호위를 받는다. 그래서 호위할 위자입니다. 호위할 위자. 호위할 위자 앞에 여러분들, 자, 풀숲에 있는 외짝을 말로써 보호한다. 그래서 보호할 호자. 그래서 이렇게 호위라고 쓸 수 있습니다. 호위할 위자. 자, 그렇습니다. 다음 <clears throat> 앞에다가 말이죠. 자, 절에서 사람을 모신다. 그래서 모실 시자, 시위라고 하면 데모를 하는 것이 아니고요. 시위라고 하면 사람을 모셔서 호위하는 것을 시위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동음이의어 문제에 나올 수 있는 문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복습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부수의 가죽 모양, 가죽 위자입니다. 가죽 위자. 자, 가죽 옷을 입은 사람이 바로 그 사람이 크다. 그래서 클 위자. 자, 가죽 옷을 입고 있는 사람이 천천히 가면서 법에 어긋난다. 그래서 어긋날 위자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가죽을 입고 있는 사람을 경찰이 에워싼다, 에워쌀 위자 되겠네요. 자, 가죽 옷을 입고 있는 사람의 실로 만든 시줄, 그래서 시 위자입니다. 시위, 시줄 위자로 쓰셔야 되고요. 시 위자입니다. 다음, 가죽 옷을 입고 있는 사람을 가면서 호위한다. 그래서 호위할 위자입니다. 전부 다 위로 발음이 됐네요. 네, 이거 기억해 주시고요. 또 다음 이야기 넘어갈게요.